반으로 쓱. 그리고 이 플라나리아, 움직이는 플라나리아 또 반으로 쓱. 오, 움직여요, 움직여요. 꼬리 부분이 움직이고요. 좋아요, 구독 꾹꾹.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에그박사가 맑은 물에 살고 있는 플라나리아를 잡아온 거 기억하시나요? 실험을 하나 해볼 건데요. 초능력을 가진 플라나리아 반으로 자르면은 두 마리의 플라나리아가 탄생한다는데요. 오늘 바로 실험해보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엄청 많이 붙어있어요. 보이나요? 여기 돌에 동그랗게 붙어있는 게 플라나리아. 플라나리아는요, 더러운 물로 들어가면은 몸이 녹아버린대요. 와, 이 친구 진짜 엄청 커요. 에그박사가 잡은 것 중에 가장 큰 플라나리아 친구. 이 칼로 플라나리아를 다치게 하거나 죽이는 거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플라나리아는요, 이렇게 잘리면서 증식을 하는 초능력을 가진 생물이죠. 플라나리아를 반으로 싹둑. 오! 와! <laughs> 여러분들 지금 머리 쪽이 바로 움직이기 시작했고요. 오! 꼬리 쪽도 바로 움직여요. 기록이 있는데 무려 이만 마리까지 늘어났대요. 꼬리 쪽에서 조금 있으면은 머리가 생겨나고 머리 쪽에는 조금 있으면은 꼬리가 생겨난대요. 오, 지금 한 마리에서 두 마리로 지금 벌써 나눠졌어요. 꼬리 쪽은 다시 머리가 생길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린대요. 머리가 생기면요, 눈도 자연스럽게 생기고요.
어, 나는 플라나리아 꼬리 부분, 어, 머리가 없어져가지고 앞이 안 보이네. 나는 플라나리아 머리 부분, 어, 꼬리가 없어져가지고 내 꼬리가 생긴데 시간이 좀 걸리겠어.
자, 그리고 조그만한 다른 친구도 에그박사 싹둑 잘라볼게요. 저, 우와! 또 한 마리에서 두 마리로! 쌍두라니아! 머리가 두 개 달린 플라나리아를 만들어 볼게요. 다시 머리 쪽 올려 반으로 싹! 오! 여러분들, 맞아, 에그박사가 머리 쪽을 이렇게 반으로 나눴는데 움직여요. 이렇게 되면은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인 플라나리아 친구가 탄생합니다. 어? 머리가 두 개고 몸이 하나면은 먹이 먹으려고 맨날 싸우겠네요. 여러분들, 에그박사가요, 여기 커다란 플라나리아 가지고 백 마리 만들기 도전해보겠습니다. 수천 마리, 수만 마리까지 생긴다고 한대요. 일단 반으로 쓱. 그리고 이 플라나리아, 움직이는 플라나리아 또 반으로 쓱. 오, 움직여요, 움직여요. 꼬리 부분이 움직이고요. 지금 벌써 삼 등분 됐어요. 삼 등분. 그리고 머리 쪽도 쓱. 우와! 한 마리를 네 마리로 만들었어요. 다 움직여요. 머리도 움직이고요, 몸통도 움직이고 꼬리도 움직이고. 우와, 이 백 마리를 만들려면은 얼마나 더 잘라야 될까요?
이제 총 여덟 마리가 됐어요. 한 마리에서 여덟 마리. 또 조금씩 더 움직여요. 우와, 충격! 에그박사 충격받았어요. 이러다가 진짜 백 마리까지 만들 수 있겠는데요. 자, 오늘은 초능력을 가진 플라나리아 친구들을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꿈틀꿈틀 좋아요, 꿈틀꿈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